저도 생각해 보니까 한두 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없으면 또 이상한 거예요. 뭐 많아도 그러는데 적당하게 있는 거 좋은 거니까 편하게 얘기하십시오. 이제 뭐 이제 뭐 해- 해도 되는 나이잖아요.
아유, 그렇죠.
숨기지 꼭 숨겨야 될 나이는 아니지 않습니까? 네.
아니죠. 제가 이십 대 학생 때 어느 날 영화를 보고, 어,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
네. 네. 어떤 영화 기억하세요?
예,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아우 my God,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예, 예, 비비안 리가 주연했잖아요.
네, 영화죠. 아우, 비비안 리. 네. 네.
그 영화를 보고 버스를 타는데 그 버스 안에서 비비안을 만났어요.
타는데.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완전히 이건 소재야. 이건 완전히 어 픽션이다. 이거 완전히. 진짜 만났어요?
아,
아, 비비안리가 오버립 됐나요?
마음속에 생각하는 비비안 리겠죠.
비비안 리. 네네네.
<laughs> 근데 어, 그때는 사실 뭐 마음보다는 얼굴 외관을 이제 외모를 봤을 때 얼굴이 저한테는 이제 똑같다고 거의 생각이 되는 거죠.
예. 아, 그 당시 때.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여성을 한동안은 열심히 쫓아다닌 적이 있습니다.
아, 쫓아다니셨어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잘 이루어지셨나요?
이루어지진 않았죠. <laughs>
그러면은 이룰 수 없는 사랑으로 컨택은 한번 해보셨나요? 몇 번?
어, 몇 번 이제 그 이후로 이제 만났죠.
빵집에. 예.
어, 만났는데
만날 때 그때 데이트 장소가 주로 빵집이었는데 내 기억에.
맞아요. 그때는 맞습니다.
그때 먹던 빵 기억나세요? 도너츠. 이천 빵. 그 큰 거.
<laughs> 예, 그 당시가 벌써 이제 칠십 한 육 년 정도, 칠십육 년 정도 됐다고 생각이 되는데, 에, 빵집에도 갔었고, 또 제가 그때는 장갑도 선물을 한 적이 <laughs> 있었습니다.
어, 네네. 예. 그냥 칠십 년도 때. 음. 네. 네네. 네, 기억은 디테일하게 하시네.
<laughs> 예.
무슨 벙어리 장갑이 또 유행이었는데? 내 기억에?
벙어리 뭐 그건 기억이 안 나는데요.
아, 벙어리 장갑하고 가죽 장갑이 있었는데 가죽 비쌌고 제가
털장갑 아닐까? 털장갑이나.
아, 아,
보기에는 벙어리 장갑이 됐을 것 같은데 그렇다 치고.
털장갑.
예. 그러다가 이제 좀 만나다가 또 어느 날 이제 소식이 좀 끊어졌다가 그 이후에
예. 아, 났다고. 펜팔은 안 하셨어요? 편지? 그때는 주로 데이트가 편지로도 많이 하던
펜팔,
어,
시절이었는데.
그쵸.
칠십 년대 한 중반, 초반 중반에는 사실 펜팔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그랬었죠.
예. 근데 저는 그때 펜팔은 기억이 없고요.
예. 그럼 어떻게 만 전화로 만나요?
그냥 만나서 얘기를, 네, 그렇죠.
언제 만나자? 릴레이식으로 전화로 따르릉 안 하고 전화기 있는 집이
그렇죠. 그때는 아마
전화도
거의 좀
네,
귀했던 시절.
드물었잖아.
거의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하고 다음 이제 또 언제 어디서 보자 뭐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이제 별로 이루어지지 않고 끝났는데 지금 만약 시간이 된다면 그 지금 기억은 하시나요? 그 얼굴을?
비비안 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비비안리.
<laughs> 그러면 마음속에 그러면은 그, 여, 그 언젠가 한번 기회가 되면 오다 가다 한번 만날 수 있을까?
마음속의 여인 아니야?
그, 그 소녀는 어떻게 됐을까? 이런 생각 가끔 하시나요?
지금 이 자리에 이제 그 주제가 사랑이다 보니까 지금 그분이 생각이 났고요.
예. 네. 네.
어, 한번 참 보고 싶다는 생각은 들죠. <laughs> 네.
네. 갑자기 또 불현듯 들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가끔 뭐 비가 오든지 어, 갑자기 사람은 누구나 그 추억의 본능이 있기 때문에 가끔 솔직히 말씀하셔서 가끔 생각을 한두 번 한다 아니면 전혀 안 했는데 오늘 사랑 주제하는 바람에 생각났다.
네.
어쩌다 한두 번 한다.
지금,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비비안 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생각이 났습니다.
음. 아, 그래요. 되게 묻혀있다가 이거 역사적인
네.
분위기에
거야. 이거 지혜발전소니까 가능한 거야. 박수 한번 쳐줘 보세요.
분위기.
아유 진짜 그 어떤 여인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또 모릅니다. 지금 대표님 찍히셔가지고 동영상 이렇게 쭉 나가다가 어디서 본 듯한데 그러고 <laughs> 지금은 다들 시니어가 돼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 저희가 이제 오늘 이런 토크쇼를 하면서 사랑 주제가 된 게 뭐냐면 지금 대표님께서도 그 얘기 나누시면서 추억으로, 추억의 여행을 갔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이거 큰일 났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 시대 때 문화라든지 빵집도 한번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그 시대 때 우리가 했던 전화 걸 때 시커먼 전화도 한번 생각나고 그래서 인생은 이렇게 추억을 먹고 사는 겁니다.
예. 네. 맞습니다. 아, 예.
음. 네네, 테마였습니다.
사랑이라고, 네, 여기 전문적인 용어가 지금 한 여섯 개가 나열이 돼 있네요.
여섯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네.
근데 저는 사실 할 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사랑에 실패한 사람입니다.
네. <laughs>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저는 사랑에 실패해서 지금도 이렇게, 어, 이렇게 휘청거리면서 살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아까 여기 그 선생님께서 사랑의 본질에 다가가야 진정한 사랑을 찾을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뭐 글쎄요, 본질이 먼저인지 실존이 먼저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본질도 꽝이고 실존도 꽝인 그런 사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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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사랑을 하셨습니다.
<laughs> 네.
화끈한 사랑을 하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런가요?
네, 네, 사랑다운 사랑이죠. 사실 사랑이라는 게 정말 사, 사랑을 뭐 뒤가 어떻든 간에 붙을 수 있는 용기만 있다면 그보다 아름 그 우리가 그걸 못하니까 사랑 주제를 가지고 그 영화를 진짜 찍어대는 거 아닙니까?
네.
우리가 못하는 대리만족인데 본인은 직접 하신 거 아닙니까?
네.
이렇게 못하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어, 뭐 나이를 먹어가면서 뭐 노인은 추억에 산다는 말이 있지만 글쎄요, 저는 아직도 사랑이라는 거에 대해서 누가 물어본다면은 마치 우리가 해와 달, 꽃이 왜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또 어떤 영감을 주는가, 우리는 그걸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렇습니다.
Nothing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것도 사실 잘 모릅니다.
네. 네.
몰라서 저는 아마 죽을 때까지 이렇게 헤매다 갈 것 같습니다.
아, 뭐 역시 멋있는 여자분이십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유, 멋있으세요.